향토산업 육성의 일환으로 구축된 울진콩 사업단, 친환경 농업단지 조성 사업을 시작으로 이십팔 개국이 참가한 친환경 농업 포럼과 세계 친환경 농업 엑스포를 개최한 울진. 순환형 친환경 농업을 육성하고 대한민국 최초 로아스 인증이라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이후 주도적으로 친환경 콩 생산 기반을 조성하고 농산물 가공과 관광농업으로 동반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울진콩 육 차 산업 클러스터 사업단은 친환경 콩을 이용한 가공 산업화를 활성화하여 울진 농업의 육 차 산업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친환경 콩 생산자들의 조직화를 우선으로 가공시설을 현대화하고 신제품을 개발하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이 콩 사업단의 역할입니다. 산학연관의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더 체계적인 알앤디 기술혁신 시스템을 도입하고 국내외 공통 마케팅을 실행하여 울진 관광산업과의 연계를 강화합니다. 이로써 지역자원 콩을 산업화하고 관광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육 차 산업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울진 콩 사업단은 콩 육 차 산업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게 되며 협업을 통해 클러스터를 구축합니다. 건강한 콩과 함께하는 육 차 산업을 연구하는 울진콩 사업단. 한 걸음씩 천천히 걸으며 새로운 발전을 거듭합니다. 그 첫 번째 결실인 드라이 된장. 전통 된장의 단점을 보완하고 강점을 최대한 드라이 된장은 콩 사업단이 꿈꾸는 미래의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맑고 푸른 바다와 건강한 땅이 공존하는 울진. 그리고 그곳에서 자란 명품. 울진콩 사업단이 울진의 명품 미래를 만듭니다.